어,
아, 짧은 것 같은데?
짧은 게 아니라 맞았고.
웃겨, 그래서.
그러면 어제, 그제 갔다 어제 온 거예요?
어제 갔죠, 어제. 어제 갔다, 어제 온 거야.
어제 갔다 어제가 오고, 오늘은 쉬고, 오, 두 개나 쳤다.
그런 거 그래서 전화번호가 그걸 찍으면은 두 개가 나오더라고.
두 개?
두 개, 색깔을 바꿨네.
아, 킥을 가졌네. 그럼 이쪽 쳐야지.
이제 저기지 뭐, 이제, 이렇게 계속 좀 이렇게 지원병이 안 되니까, 그래서 아무거나 가라 했더니, 그냥,
상관없어요. 요즘에 저기 저 뭐야, 세 개. 요즘에 기장이 짧아서 저기 우리 근데 우리 저기 저거 뭐야, 우리 회사 걔는 왜 안 오는 거야?
네. 준성이가 길잖아. 3개월 더 길잖아.
아, 맞다. 그거.
해군.
16,000원 나왔어요.
근데 걔는 돈 또 회사에서도 많이 버는데 나 가서도 많이 버네.
네.
이제 회사에 버는 게 낫지 거기보단 걔는.
사이좋게 8,000원, 8,000원.
회사에서 오늘 월급 더 주니까. 또 쳤네.
오, 샷.
거기에요?
5점.
이긴 사람 순서네?
아무튼, 웃겨. 왜.
아이고,
이런 거 맞추기 어려운데 또 맞았네. 죽었다. 근데
힘 있을까?
힘이 없어.
힘이 있어. 저기까지 딱 맞았잖아.
없어.
있죠.
아, 바라는 점을 얘기하면 되네.
아니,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
아우, 다섯 판 졌어. 연속으로 다섯 판 졌어.
너무 핸드폰에
아까
못 이겼죠.
있으면
오! 잘 맞췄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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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렇지.
보직이 내가 제일 좋. 원.
이런 예.
자, 커피 여기다 두겠습니다.
오.
커피요.
예.
네.
오, 좋은데? 안 맞았나? 박사장님 치세요. 원. 하나 치셨어요. 자기 걸 안 내리네. 내리라니까 안 내리고 그냥 가버리네.
아예.
<laughs> 그래도 내려야죠.
뭐 하나지 뭐. 예.
10개 칠 때만 내리려고?
아.
맞았나?
아우.
오! 이야, 이번에는 되는데? 아까는 내가 됐었거든요.
음.
얼마나 웃기냐면 나 다 원쿠션을 쳤는데 다 투쿠션으로 다 맞았어. <laughs> 내가 미치겠다. 나는 원쿠션 치려고 했는데.
예.
그래서 내가 이렇게 두께가 없나? 어떻게 원쿠션 치는데 투쿠션이 다 맞아?
마치 일부러 투쿠션을 친 것 같은 느낌.
됐어.
됐을까?
어.
좋네.
네, 싸구려 30몇만 원치 사는 게 아니라 최소한 5만 원치 이하. 그래서
5만 원치 사야 된다는 얘기죠?
5만 원치 이하에서 살 때.
예.
5만원치 사야 3만원치 공짜로 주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 가성비로 따지시면요.
그래가지고 제가 스피커하고 드론하고 5만원.
그러면 이 아저씨가 뭐 개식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
그래서 가끔 이제 지금 벌써 마챙이가 갈 나이가 됐나 이거 큰일 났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천천히 온 거지. 한 7시 반까지 올까 하다가 좀 빨리 오겠네.
나는 지금 이 차장님이 안 온다 그래서 원래 397 하다가 그래 어차피 내가 내일 모레 토요일날 결전을 앞두고 사구연습이나 좀 하자
음, 음.
네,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사구 치는 거야.
가자 인정 안 해, 이제.
저 쓸데없는 거 보내지 마요, 좀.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사구를 못 치는 거야 내가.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개. 두 개 치고 여기 4점. 5점.
있긴 있는데 가야 돼.
근데 평생에 한 번이라
예.
웬만하면 가야 돼.
어지간하면 가줘야 우리 아빠가 내 군대 갔다 왔다. 에이씨.
떨어졌더라고. 이게 그거여서 그래, 그냥 아빠.
좋겠다. 모았다, 모았다.
이게
여기 떨어지지 않은데, 여기 떨어지지 않은데.
여기는 그거야. 그거라 그래. 거기다 해서 해라.
뭐, 늦게 온다며.
지금 7시 넘은 지가 언젠데.
뭐.
아유. 갖다 올리는 전혀 없어. 오호! 미쳤다. 맞았나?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투쿠션을 맞지? 나 쿠션을. 신나.
여기 안에서 심해?
정성 들여서 좀 해야지.